안녕하세요 여러분, Tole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섬멸전 Hell 추천 덱 최신판입니다. 섬멸전 덱을 올린 지가 조금 됐었죠 지금. 자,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요청을 또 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번에 최신판으로 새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역시 붉은 마신이죠. 붉은 마신 헬은 속력 속성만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딜러로는 더원, 헌터 슬레이더, 속력 제리코 정도가 있습니다. 속력 제리코는 서브 캐릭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진짜 오지게 셉니다, 제리코. 자, 그리고 버퍼로는 이스틴과 속력 엘레인, 속력 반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속력 반은 방어 관련 능력을 깎는 스킬과 강탈 덕분에 많이 사용되고 있죠. 자, 보통 이스틴 버프, 엘레인 버프, 반의 반깍, 거기다가 더원 딜링이면 한 턴에 한 페이지씩 넘기는 게 가능합니다. 자, 서브 캐릭터로는 메인에 속력 제리코가 나와있지 않다면 속력 제리코가 가장 적당하겠죠. 만약 팀원이 이스틴이라면 속력 엘레인을, 엘레인이라면 이스틴을 꺼내주는 것이 매너겠죠. 자, 두 번째는 회색 마신입니다. 회색 마신은 체력 속성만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딜러로는 숲킹, 꼬마 멀린 두 가지가 가장 베스트입니다. 전에는 숲킹이 대체 불가능이었는데 이번에 꼬마 멀린이 자리를 차지했네요. 자, 버퍼로는 녹선더와 녹색 헬브람 정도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랭크업으로 할고서 그리고 리즈가 있습니다. 보통은 한 사람이 할고서와 리즈, 딜러로 꼬마 멀린을 데려오고 다른 한 사람이 할고서, 헬브람, 꼬마 멀린을 데리고 와서 첫 턴부터 랭크업에 버프까지 다 받고 두 턴 만에 끝내버리기도 하죠. 자, 팀에 리즈가 없어서 이 루트가 안 된다면 녹선더와 녹브람 버프를 동시에 받고 때려잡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역시도 우리 팀의 버퍼 상태를 보고 교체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하우렉스입니다. 하우렉스는 근력 속성밖에 데려가지 못합니다. 딜러로는 유일무이 데리엘리와 사리엘, 그리고 이제는 거의 보이지 않는 근력 마멜, 그리고 근력 에스카노르가 있습니다. 버퍼로는 아서 정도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랭크업으로 코인고서도 포함이 됩니다. 하우렉스도 마찬가지로 팀과 랭크업을 맞춰서 삼성카드를 만드는 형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합만 잘 맞으면 한 턴에 한 페이지씩 잡는 것도 가능합니다. 보통 한 사람이 2딜러, 한 사람은 아서를 끼워가기도 하고요. 두 명 다 딜러를 가는 경우도 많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섬멸전 헬의 최신판 추천 덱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선 영상 신청해주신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크게 변한 건 없지만 딜러나 버퍼 부분에서 살짝씩 변한 부분이 보이긴 하네요. 이 뒤에는 플레이 영상이 나올 예정이니까 운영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000명을 향해 달리는 톨튜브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Tole이었습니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